나 같은 도둑들은 저런 차를 좋아하지. 오늘은 테슬라 로드스터를 훔쳐볼까? 키 꽂아놨으니까 어디 한번 타봐야겠네. 역시 엄청 빨라. 빨리 우리 아지트로. 어이쿠, 차가 찌그러졌네. 이런. 이야, 그냥 다 부시고 손해배상 안 내줘. 이런 유리창이 깨졌네. 우와, 이건 뭐지? 우와, 차가 날아. 이 버튼은? 어, 수리 버튼이네. 수리 버튼. 다행이구먼. 으아, 으어, 뭐야, 뭐야. 으아, 내가 차로 그 괜히 훔쳐 탔어. 수리 기능이 있었네. 에이, 뭐야, 또 막았잖아. 이야! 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잠시만. 어, 이거 급발진이다, 급발진이다. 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안 돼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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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리 기능이 말해 듣지 않아. 으, 아프긴 한데 좀 튀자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렇게 테슬라 도둑은 결국은 체포되었다고 한다.